밤에 자주 깬다면 이 암일 수 있습니다. 암은 조용히 자라고 몸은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이 신호들 한번 알아볼까요? 화면을 두 번 누르면 온 가족 건강 지킴이가 됩니다.
건강한 스푼.
첫째, 새벽 2시에서 4시 사이에 반복적으로 깬다면 간 기능 이상, 특히 간암 초기 증상일 수 있습니다. 간은 통증 없이 손상되기 때문에 수면 패턴으로 이상을 알 수 있습니다. 둘째, 자는 동안 식은땀이 흠뻑 난다면 림프종, 즉 혈액암의 대표적인 야간 증상입니다. 면역세포의 비정상적 증식이 체온 조절을 방해하기 때문입니다. 셋째, 수면 중 통증 때문에 자주 깬다면 암이 뼈나 장기로 전이되었을 가능성을 의심해야 합니다. 특히 통증이 한쪽에 국한되거나 깊은 부위에서 느껴질 경우 더욱 주의해야 합니다. 넷째, 악몽이나 불안감 때문에 자주 깬다면 뇌종양이나 부신종양처럼 호르몬을 건드리는 암이 원인일 수 있습니다. 이 경우 스트레스와는 다른 지속적인 각성 상태가 나타납니다. 다섯째, 밤에 소변이 자주 마렵고 갈증이 심하다면 췌장암이나 신장암이 혈당 조절이나 수분 균형을 무너뜨리고 있을 수 있습니다.